이반지하의 왱알왱알 2024년 1월 11일 목요일 이반지하의 왱알왱알. 아 씨발, 다시 할까? 2014년 1월 11일 목요일 이반지하의 왱알왱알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허리 얘기를 하려고 마이크를 켰어요. 허리계는 이제 유튜브에서 활발하게 영상을 올리시는 정선근 선생님이 계십니다. 파워 유튜버시며, 네, 그분께 직접 진료를 받으려면 몇 년이 걸린다고 해요. 물론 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일 확률이 높죠. 마치 조수미 선생님이나 조성진 선생님의 공연이 3년 동안 스케줄이 꽉 차 있다와 비슷한 개념으로 이렇게 허리가 나가기 전에도 저는 이미 정선근 선생님의 구독자였습니다. 그가 올린 아마 거의 모든 영상을 봤고 주변에도 많이 권했고 그랬었는데요. 그래서 디스크 수술을 하고 난 후에도 그 언저리에도 계속 내가 뭘 놓쳤지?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을 마치고 병원 입원을 마치고 퇴원을 해서 집에 온 다음에 좀 유튜브를 볼 수 있을 정도가 됐을 때 다시 한번 정선근 선생님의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서 사마라 삼마라 라고 있습니다. 하지 마라는 거 세 가지, 해라는 거 세 가지 이렇게를 정리해서 알려주시는데 그런 되게 기초 영상부터 하나씩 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내가 뭘 놓쳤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정선근 선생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텐데요. 영상 중에 그런 영상이 있어요. 선생님이 굉장히 우리가 TV에서 많이 보는 초콜릿 복근이라고도 하는 그 식스팩, 쫙쫙쫙 갈라진 그 복근의 흑백 사진이었던 걸 기억을 합니다. 그 배 클로즈업 사진을 보여주시면서 이 사람 봐라.
이게 굉장한 복근이지 않냐. 근데 바로 나의 환자이다. 그런 얘기를 하는 영상이 눈에 띄더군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건강한 몸과 이제 실제 진짜 몸에 하자가 없는 건강한 몸과는 어떤 갭이 있다라는 거죠. 이걸 우리가 몰랐느냐 하면 모르진 않았을 겁니다. 예. TV에 나오는 각종 예쁘고 건강하게 여겨지는 몸들이 사실 예. 알고 보면 다 생리가 끊겨 있고 그런 경우 많이 있죠. 생리는 되게 중요한 거니까요. 아들을 낳아야 되니까요. 예. 그래서 영상을 다시 보면서 뭘 알게 됐냐면, 정선 선생님이 이제 영상을 올리면 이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보고 또 되게 또 이렇게 토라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운동 하지 마라, 저 운동 하지 마라. 그러니까 뭘 하지 말라고만 하니까, 아, 그러면은 할 수 있는 게 뭐냐. 당신은 절대로 평생 허리를 굽히지 않을 거냐, 이런. <laughs> 알잖아요. 그런 애들 항상 있거든요. 예. 그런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정선 선생님이 항상 영상에, 거의 모든 영상에 그런 말을 하거든요. 내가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아픈 사람들은 하지 말라는 거다. 이거라서 난 안 아프다? 괜찮다? 아, 그럼 해도 된다. 이런 말을 항상 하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냐면, 저는 그 모든 영상 내용들을 학습하고 있고 잘 주의 기울여서 듣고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나는 나를 그 후자에 놓고 있었던 거죠. 괜찮은 사람. 그래서 제 모든 학습은 전제부터 틀린 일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걸 하면 안 되는 사람의 분류에 저를 포함시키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정선근 선생님의 영상을 보면서, 아, 저런 게 사실은 허리에 나쁘구나. 근데 난 되는데. 난 괜찮은데. 나 복근 운동 100개 그냥 하는데. 어렵지 않은데. 아, 저걸 할 때 아파지면 그만둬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모든 것은 굉장히 갑작스럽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정성 선생님이 그 복근을 보여주시고 이 사람이 저의 환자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굉장히 대리 수치를 느꼈습니다. 굉장히 부끄러워졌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복근을 가질 때까지 아마 저는 했을 것 같아요. 아는 분 중에 정형외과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분이 항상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정형외과에도 운동하는 사람들이 다쳐서 제일 많이 오고 항상 하고 싶은 말이 당신은 운동선수가 아닙니다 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 번만 더 들어보시도록 할게요. 당신은 운동선수가 아닙니다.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것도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남들은 아니겠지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내 얘기가 아니겠지. 예, 그렇게 듣기 때문에 사실은 바로 하자가 목표한 바를 이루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지금의 저에게는 상당히 울림이 있는 말입니다. 나는 운동선수가 아니었던 거예요. 생각해보면 어릴 때부터 저는 움직이지 않았어요. 물론 제가 움직이지 않았던 것은 정말 여러 가지 맥락과 이유가 있습니다. 사회적인 이유, 개인적인 이유 모두 있습니다. 일단 잘하지 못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체육을 잘했던 기억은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그래서 성인이 되고 원가족과 분리되어서 뭔가 원가족의 모든 습성들을 멀리하기 전까지 저는 운동을 하지 않았어요. 아주 어릴 때로 가면 수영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뭔가 이런 초중고를 거치면서 체육 수업을 들을 때 한 번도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고 즐기지 않았어요. 잘해야 된다 생각도 안 했고 잘하고 싶다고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예, 그거보다 학업적 성취로 훨씬 중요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체육은 나한테 학업이 아니었던 거죠. <laughs> 하지만 태생적으로 좀 유연한 체질이고, 그러니까 항상 스트레칭은 잘 되는 체질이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과신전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약간 그 요가 약간 지나치게 하시는 분들처럼, 예. 그래서 몸이 그 정도까지 되면, 그 정도까지 예를 들어 허리를 돌리면 사실 몸은 근육이나 다른 것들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데 제 몸은 이렇게 기름칠 되어 있는 것처럼 거기까지 갈 수 있는 거죠. 가동 범위가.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아마 많이 다쳤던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가면 <laughs> 헷갈리시죠? 운동을 했다는 건지 안 했다는 건지. <laughs> 어릴 땐 그랬다는 거예요. 어릴 때라고 하면 이제 초중고. 이때는 예, 일단 체육을 안 좋아했고 학교에서 땀 나는 게 너무 싫었어요. 예, 땀이 나면 그 찝찝한 거, 냄새 나는 거 그런 것도 싫었고 중간에 체육복을 갈아입는 것도 싫었습니다. 그리고 뭐랄까 당연히 뭐 사춘기 때 몸 변하면서 그런 거 다 너무 싫었어요. 가슴 흔들리는 것도 싫었고 뭔가 교복보다 체육복을 입으면 더 몸의 윤곽이 사는 것 같았어요. 그런 것도 너무 싫었어요. 남자들이 보고 있는 것도 싫었어요. 그래도 나름의 두각을 나타냈던 건 약간 독한 거, 매달리기 이런 거. <laughs> 근데 그런 것도 항상 좀 그런 것을 묻는 아이였어요. 그 왱알왱알 2화에서 호텔에서 셀카 찍어내라고 했을 때 머리카락만 나오면 되죠? 이거 물어봤던 것처럼 생각해보니까 일관적이었네요. 어렸을 때 매달리기 때도 뭐 발을 써도 되냐 뭐 이런 거를 물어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오래 매달리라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 매달린다라는 개념 자체에 대해서 되게 시비를 털었던 기억이 나요. 얼마나 제가 미웠을까요? <laughs> 아무튼 예, 그렇게 살아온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저는 운동선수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나는 운동선수가 아닙니다. 남아있는 생애 동안 또 잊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반복해봤어요. 아마 당신도 운동선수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되게 30살이 넘어서 춤을 추고 춤을 배우고 그러면서 굉장히 여러 해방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을 10대 때 하지 않았던 걸 굉장히 많이 아쉬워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후회하진 않았어요. 왜냐면 한 번도 제 쪽에서 거절하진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하고 싶었거든요. 춤추고 이런 거. 근데 제가 10대 때 그런 춤추는 거는 날라리 아이들만 잘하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뭐 집에서 춤추는 학원 이런 데 보내줄 리도 없었고, 그렇다고 집에서 뭐 TV를 보면서 안무를 따고 뭐 그 정도의 또 정성은 또 없는 것이었기 때문에 초중고에서 운동의 기억은 없습니다. 20대 때 요가 같은 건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유산소 같은 것은 굉장히 못했고 할 생각도 안 했고, 왜냐면 너무 숨 막히니까. 그리고 30살 언저리 했었던 춤을 추는 것들도 항상 숨차고 어지럽고 중간에 누워있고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뭐 빈혈기도 있으니까 그렇기도 했고, 그러다가 오히려 한 30대 중반, 30대 중반 정도에서 40대까지 굉장히 운동에 좀 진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춤추면서 조금씩 몸에 관심도 생겼고 내 몸이 움직이는 거에 관심도 생겼고 몸이 움직일 때의 느낌이나 감정에도 인지가 생기면서 뭔가 그런 쪽에 뉴런이 자라는 것 같았어요. 기존에 없었던 감각을 느끼는 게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에는 어떤 평생 느낄 거라고 생각해보지 못했던 전능감도 느꼈던 것 같아요. 어쩔 때 느꼈었냐면 런데이 앱으로 내가 매일의 미션을 성취할 때, 왜냐면 나는 한 번도 일생에서 뛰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그런 것이 줬던 성취감, 그 밖에 캐틀벨이나 복싱 운동을 할 때도 그랬고 그 순간순간이 주는 쾌감이 굉장히 컸어요. 근데 이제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왜 그 쾌감을 그렇게 강렬하게 느꼈을까? 그것은 내가 운동선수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생각을 오늘 했습니다. 아주 어릴 때부터 몸을 잘 썼고 몸 쓰는 일을 자주 접할 수 있었으면, 각종 생활체육에 많이 가까이 살 수 있었으면 그런 감정을 더 어렸을 때 느꼈거나 이미 느끼고 넘어갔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 환경적인 이유, 정신적인 이유, 모든 것을 합쳐서 되게 늦게 몸 움직이는 기쁨을 알게 된 것 같고, 사실 몸은 운동선수가 아니었던 거죠. 오늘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저는 되게 갑자기 알게 된 재능들이 있거든요, 살면서. 그래서 어렸을 때 운동 선수 같은 뛰어난 막 육체적 능력을 자랑하지 않았더라도 나이 들어서 그걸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남들은 아니라 할지라도 그냥 가끔 그런 신기한 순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사실 지난 한 10년간 겪었던 모든 내 몸의 움직임이나 운동 능력 같은 거는 정말 숨겨진 재능을 발견하는 기쁨도 있었거든요, 거기에는. 근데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허리는 항상 약했던 것 같아요.
근데 최근 한 3, 4년 동안은 강해졌다고 느꼈어요. 허리가 아프거나 허리가 약하다는 것을 잊을 정도로 굉장히 즐겁게 운동에 몰입했고 운동으로 정말 많은 스트레스를 버텨낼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나는 운동선수가 아닙니다. 조금일 수도 있잖아요. 이런 생각이. <laughs> 네, 지금도 그런 생각을 하죠. 약간은, 예. 좀 어렸을 때 땀 흘리고 나서의 그런 개운함이나 그런 것에 더 가치를 많이 둘 수 있었으면 좋았겠다 생각은 해요. 전 정말 가만히 있었거든요, 학교에서. 몸이 자랄 때 몸을 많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더 많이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존나 끝도 없는 회한에 빠져듭니다. 씨발. 얼마 전에 친구가 헬스장 링크를 카톡으로 보내줬어요. 여기가 지금 뭐 회원 모집을 하는데 할인을 하고 있다. 어차피 재활을 할 거니까 여기 등록을 해놓으면 어떻겠느냐. 그러니까 왜 단기적으로 좀 할인하는 그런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뭐 회원권을 개시할 수도 있으니까 지금 등록을 해놓을까 생각을 하다가 결국엔 하지 않았어요. 뭐 그때 가서 헬스장에 가고 싶지 않을 수도 있다. 혹은 그때 가서 뭐 다른 운동을 하고 싶을 수도 있다. 또 혹은 그때 그만큼 어쨌든 운동을 할 만큼의 몸이 되지 않을 수 있다. 여러 이유가 있지만 무엇보다 그냥 헬스장에 가면 그러니까 외출을 할 수 있을 상태겠죠. 예. 아마 날씨도 좀 따뜻해져서 땅이 미끄럽지 않을 거고 저도 좀 더 몸을 지금보다 많이 움직일 거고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제가 헬스장에 가면 저는 제가 오버할 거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왜냐면 저는 평생 오버하면서 살았거든요. 오버하지 마 라는 이야기를 아주 어릴 때부터 <laughs> 들어왔습니다. 예, 물론 당연히 시작은 가족한테 가장 많이 들었겠죠. 예. 네가 느끼는 감정은 오버이다. 네가 하는 반응은 오버이다. 네가 하는 행동은 오버이다. 이런 얘기를 평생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오버는 사실 뛰어나단 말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굉장히 오랫동안 저한테 가장 치명적